근데 대부분 여자들 참 재밌는 심리 있어요.
어떤
남자들도 그런가?
뭐 사귀는 사이 아니면 결혼할 사이에 이제 합의굿이라는 거를 하잖아요.
네. 네.
이 합의굿이 대체 어떤 거예요?
말 그대로 서로 좋아지게 만들어지는 굿. 합의가 들게 만들어지는 굿. 그게 합의굿이죠.
음,
근데 모든 사람한테 다 합의가 이루어지냐? 그렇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결혼할 사람들이 하기 전에 해야 되는 굿은 따로 있어요. 그건 여탕굿이라고 해서 조상과 조상들끼리 상견례를 시키는 굿이 있죠. 그리고 그렇지 않고 그냥 원하는 사람과 내가 잘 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때로는 헤어진 연인과 다시 재회하고 싶어요 할 때 하는 것이 합의굿이죠.
음. 내가 만약에 어떤 남자를 혼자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합의굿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은 한데 다 된다라고 말을 못하지. 근데 확률적으로 제가 나를 관심을 가져줄 것이냐 바라봐 줄 것이냐 이게 포인트잖아. 쟤네 조상이랑 붙여주면 저 집에 이러이러한 조상이 있는데 해주면 받아줄 것 같아. 가능해. 이러면 해줘도 되죠. 근데 전혀 돌아보실 만한 여지가 없어. 해봐야 소용이 없어. 근데 굿한 자리는 하고 싶어. 그 100% 내가 되게 해줄게. 이러고 하는 경우도 있겠죠. 왜 제일 조금 하기 쉬운 합의굿은 마음이 돌아서려고 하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짝사랑하는 사람과 합의를 들게 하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일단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을 갖고 나란 존재를 알아야 합의를 해주지. 그걸 모르는데 어떻게 합의를 해줘. 적어도 실오라기만큼의 연인이 있어, 인연이 있어야죠. 근데 대부분 여자들 참 재밌는 심리 있어요.
어떤
남자들도 그런가? 나는 아직 좋아. 근데 이 남자가 변심을 한 것 같아. 그 남자의 마음을 돌아오게 해달래. 될 것도 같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근데 또 어떤 거는 안 돼. 도저히. 아무리 봐도 일도 없어. 와도 다시 깨지게 생겼어. 그래도 굳이 왜요? 그랬더니 이유가 이 남자도 자기와 똑같은 상처를 받게 해주고 싶대. 그러니까 합의굿을 하시려는 분들 이렇게 보면 그런 심리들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또 의외로 내가 너무 괴로우니까 합의는 싫어요. 저 남자를 빨리 잊게 해주세요.
그런 것도 있어요.
있어요.
있게.
네.
그냥 조상을 돌아서게 만들면 돼요. 합의굿은 주로 어쩔 때 많이 하냐면 조상에서 진짜 합의가 들어져 있어. 근데 인간으로서 마음이 변한 거야. 조상에선 이 자손이 계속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이럴 때는 합의굿을 하면 덕이 빠르죠. 계속 끌어다 붙여주니까. 그리고 조상에서 연을 지어줬으니까. 근데 일도 연이 없어. 합의굿 100번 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제일 무모한 게 저 짝사랑하는 남자를 저를. 그럼 물어봐 내가. 그 사람이 본인을 알아요? 모른대. 본인은 그 사람을 어떻게 알아요? 그냥 회사 다니는 사람 중에 하나인 거야. 어떻게 합의를 시키냐고. 그러면 최대한 그래 어떻게 어떻게 맞췄어. 아, 이 집이 조상대우를 하면 조금 관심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한계가 눈길이 가게 하는 정도예요. 근데 그 정도로 만족을 해? 안 하지? 합의라 하면 말 그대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이쪽 조상한테 대접을 하니까 오, 너가 나를 알아보는구나. 아, 그래도 너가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뇌물을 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 사람도 똑같잖아요. 뇌물을 받으면 어떡해? 한 번은 봐주잖아.
계속 드리면 안 될까요?
계속 지치죠. 주는 사람이 지치겠죠. 받는 사람은 점점 더 큰 걸 원하겠죠.
음,
그리고 대가는 조금 주고 자꾸 큰 게 받으려고 하겠죠. 왜? 얘를 놔버리면 이제 우리는 뇌물을 받을 수가 없어. 근데 합의를 확 시켜줘 버리면 뇌물이 들어와?
너무하신데요? <laughs>
저는 가끔씩 보면 조상님들이 더 인간적인 것 같아요. 아주 분명해요.
이렇게 안 줄 거면 받지를 말든가.
내가 달라 했나? 달라고 안 했어. 지가 무당 찾아갔어. 주면 될 것 같아. 가능성 얘기를 들었어. 인간의 욕심이죠. 귀신이 가서 얘기한 거 아니잖아. 아, 모르는 남의 집한테 가가지고 뭐 내 자손 이뻐해달라고 뇌물 줘 이러지 않았잖아. 내가 저 남자가 나를 봐줬으면 좋겠고 저 여자가 나를 봐줬으면 좋겠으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봐서 뇌물을 바친 거잖아. 그거를 조상들이 너무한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무슨 연이 있으면 꿈에서라도 나타나서 우리 자손이랑 너랑 손잡기 해줄게. 굿 좀 해줘. 했겠지. 근데 그런 것도 없어. 그냥 이 상대방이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조상덕을 보는 사람이야. 그럼 우리가 조상대우를 해주라고 하잖아. 대신 해줬어. 내 자손도 안 하는데 생판 모르는 남이 우리 새끼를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알아줬어? 고맙네? 이런 차원이지. 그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진짜로 조상님들은 얼음처럼 차갑고 냉정해요. 근데 또 때로는 온돌방처럼 따끈따끈해요. 가마솥처럼 타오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합의가 확 붙을 것 같으면 진짜 이렇게 돌아서 있던 사람들이 손 꼭 잡고 다니고, 그거는 인의 합의도 드는 거고 조상 합의도 드는 경우, 그런 경우에 합굿을 해주죠. 그러면 진짜 흐뭇하죠. 근데 돌아오는 기간 차는 개개인마다 달라요. 그리고 그 사람에 맞춰서 써야 되는 비방도 개개인마다 틀려요. 그리고 조상도 사람이랑 똑같아요. 받고자 하는 것도 틀려요. 크게 뻑적지근하게 하는 걸 원하시는 조상이 있으신가 하면 소소하게 그냥 옷 한 벌만 해도 어이구 고마워 받아가시는 분도 있고 다 틀려요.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매번 똑같은 사람한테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다 달라요. 들어가는 부적도 틀리고 들어가는 힘도 틀리고 사람 다르듯이 귀신도 다 달라. 근데 합의굿은 정말 합의가 잘 들어져 있는 사람들은 조상의 끈이 잘 엮여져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니네는 조상에서 연을 맺어줬구나, 이런 분들. 그러니까 살면서도 이런 분들은 그냥 가끔씩 조상님 전에 대우를 해드리면 평생을 틀기 안 나고 잘 갈 수 있어요. 그럴 때 써야 되는 게 합의굿이죠. 여러분들한테 지금 굿하라고 <laughs> 종용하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덕을 볼 수 있는 건 여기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친구랑 계속 싸워. 그런 사람, 그런데 헤어지진 또 않아요?
그건 원진 살이 껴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좀 풀어주면 괜찮아요.
근데 원진이란 살은 풀리는 살은 아니에요. 되게 웃겨, 그 살이 낀 애들이. 같이 있으면 막 싸워. 근데 떨어져 있으면 막 걱정한다? 함께 살면 깨져요.
그건 또 어떻게 합의굿을 해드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살이 껴있는 건 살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건 합의와는 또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굿의 종류가 많은 이유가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조상에선 합의 들었어. 근데 이 자손과 이 자손 사주팔자에 서로 간에 살이 들었어. 아니면 전생에 악연이 있었어. 아무리 왕래를 한다 하더라도 방해를 받겠죠. 충돌을 좀 덜하게 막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부러지면 삐는 정도? 삐면 놀라는 정도? 그 정도 막아갈 수는 있겠죠. 근데 완전히 풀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살이 있다고 해서 다 못 사는 거 아니고요. 합의꽃을 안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이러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그게 있더라.
합의굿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만히 보면 늘 더 좋아하는 사람이 마음이 아프게 돼 있어요. 늘 더 좋아하고 늘 더 미련이 많은 사람이 헤어졌을 때 상처를 받고 힘들게 돼 있죠. 그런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데 그거를 제자들이 봤을 때 이 사람과는 연이 여기까지다라면 분명하게 얘기를 해줘서 차라리 마음을 돌려서 다른 좋은 귀인이 붙게 해주는 그걸 해주는 게 효과가 훨씬 더 좋죠.
만약에 남자를 만났던 뭐 여자를 만나던 되게 잘 금방 헤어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이 만약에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합의굿을 하면 안 헤어질 수도 있어요.
합의굿을 하면 헤어지는 게 조금 힘들어요. 연이 길게 가요. 그러니까 헤어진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끈이 남아있는 거야 계속. 뭔지 어디에서 소식이라도 듣고 이제 나는 합의굿 할 때는 미치게 이 사람이 좋았어. 그래서 합의굿을 했어. 정말 나는 절대 이 사람이랑 안 떨어질 거야 이러고. <clears throat> 근데 살다 보니까 콩깍지가 벗겨지고 상대방 때문에 너무 속이 상하고 힘들었잖아. 그럼 이제 정이 떨어지고 질리겠죠. 그땐 헤어지고 싶어. 헤어졌어. 헤어질 수 있어. 헤어지겠지. 근데 연이 오래 가요. 아, 나 진짜 쟤 있는 쪽으로는 쳐다도 보기 싫은데 자꾸 나도 모르게 누군가한테 소식을 듣게 되고 어디선가 우연히 마주치게 되고. 그러니까 합의굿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쉬운 굿이 아니에요. 굿이라는 것 자체를 100%를 놓고 말하면 안 돼.
음.
그러니까 어떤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들 아프셨을 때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늘 딱 한마디 하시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딱 그거예요. 그냥 우리가 굿을 하는 건 인간이 의학으로 할 수 없는 다른 세계의 치료사라고 보시면 돼요. 최선을 다할게요. 근데 이제 마음속으로는 준비가 돼 있죠. 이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말을 하는 거죠. 거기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굿 한 번 했다고 잘 될 것 같으면 대한민국 온 국민이 진짜 가부 땡빛내서 굿할 거예요. 합의도 보셔서 될 만하면 조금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 근데 그게 아니고 10사람이 다 봤을 때 야, 이 인간은 나쁜 사람이야. 이 여자는 너 등에 빨대 꽂은 애야. 이런 경우 있잖아. 근데 희한하게 나쁜 여자, 나쁜 남자들이 매력이 있나 봐.
묘하네.
묘하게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합의굿을 해달라 그래. 희한해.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다른 좋은 귀인을 만들 수 있는 내 조상한테 대접을 해서 그런 인연을 받을 수 있는 굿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마음을 좀 돌려먹고 좋은 인연 만나서 그럼 합의굿을 안 해도 잘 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굿하실 때 굿이 다 좋은 것만도 아니고 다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빵야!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